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영광의 삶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전도합시다. 천국에 보탬이 되는 교회 시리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영광의 삶을 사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영광의 삶이라고 하는 말은 빛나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빛나는 인생이 되고 또 우리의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은 우리보다 천배나 더 많이 빛나는 인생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빛나는 인생이 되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향해서도 또 우리 주변을 향해서도 또 더욱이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도 축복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녀들을 좀 강하게 키워야지, 그래야지 자립심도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자기 남의 아이한테는 그렇지 않을 것을 자기 자녀에게는 더 엄하게 사랑한다는 이유로 그렇게 합니다. 근데 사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물론 성경에 그와 같은 부분도 언급되어 있지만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축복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향해서도 우리 주변을 향해서도 또 특별히 우리 자녀를 향해서도 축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들의 마음을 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엄하게 하는 것보다는 칭찬해 주는 것을 통해서 자녀들이 더욱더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축복하는 일을 통해서 그 복이 그에게 임하게 됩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원리가 뭐냐면은 그냥 하나님이 하늘에서 뚝뚝 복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그를 향해서 축복할 때, 복의 말을 빌어줄 때서부터 그렇게 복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길 원한다면 자녀에게 축복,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남편에게, 우리 아내에게, 우리 부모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 원한다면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사업장에 복이 임하기를 원한다면 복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 우리 셀에 복이 임하기를 원한다면 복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꾸 복을 빌어주면 그 복이 임합니다. 그리고 내가 복을 빌어주는 것보다 한 배 이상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그의 인생이 올곧게 가게 해주시고 바른 인생 되게 하시고 영향력이 있게 하시고 악한 것에서부터 떠나게 하시고, 이렇게 끊임없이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그 축복하는 말과 기도하는 일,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넉넉하게 복된 인생을 삽니다. 어떻게, 무슨 내용의 복을 빌어줄 것이냐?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어, 혹시 여러분들 지금 옆에 여러분들 자녀가 있습니까? 어, 또 자녀가 멀리 있으면 멀리 있는 대로 자녀를 바라보시고, 또 아니면 자기 옆에 있는 성도들을 바라보고 남편, 아내를 바라보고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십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합시다.
그 다음에요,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관심을 가져서 결국에는 평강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렇게 자꾸 복을 빌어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가정에, 그 자녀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의 가정, 예수 믿는 사람의 인생, 그것은 끊임없이 주변을 향해서 복을 빌어주는 인생입니다. 누군가를 향해서 복을 빌어주는 인생. 그래서 가능하면 어, 책망하고 가능하면 뭐라고 훈계하고 하는 말들보다는 복을 빌어주는 말이 한 열 배 이상은 더 많아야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또 가정 안에서도 이렇게 마음껏 복을 빌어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분들을 바라보고 한 좌우 옆에 다 바라보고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같이 한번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빛나는 인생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 빛나는 인생, 영광의 삶이 두 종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참된 영광, 다른 하나는 헛된 영광, 이 두 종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영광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계속 빛나는 인생이고요. 헛된 영광은 잠깐 빛은 나지만 그 다음에 금방 그 빛이 사라지고 참으로 초라해지는 것. 이게 바로 어, 헛된 영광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우리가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자, 헛된 영광이라는 게 있다는 것입니다. 헛된 영광이 있다면 참된 영광도 있겠죠. 헛된 영광은 결국 그것이 빛나는 인생이 아니라 잠깐 빛나지만 결국은 서로 간에 싸우게 되고 투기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인생은 초라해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참된 영광은 무엇이고 헛된 영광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를 향해서, 우리 가정을 향해서, 우리 인생을 향해서 빛나는 인생이 되기 원하는데 잠깐 빛나다가 사라져버리고 더욱더 초라해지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히 빛나게 만드는 인생이 무엇일까? 오늘 그 말씀을 좀 드리길 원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믿음의 자녀들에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자기를 통해서 구원받고 또 복음 안에 들어오고 교회 안에 들어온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가 바로 내 영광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광이라고 하는 말은 나 때문에 변화된 영혼, 나 때문에 구원받은 영혼, 나 때문에 새롭게 된 영혼들, 이들이 바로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영원히 빛나는 영광의 삶, 참된 영광의 삶, 그것은 옳은 대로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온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나를 통해서 내 가정이 바뀌어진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내 가정에 유익이 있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내 가정이 예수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내 가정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내 셀이, 나를 통해서 나의 회사가 이렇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참된 영광이에요. 그런데 헛된 영광은 뭘까요? 헛된 영광은요, 나만 보는 거예요. 예수도 나 혼자만 믿는 거예요. 가정 안에서도 내 감정만 세우는 거예요. 회사에 가서도 내 것, 내가 어떻게 편할까, 나만 잘 될까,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오 장 팔 절에 보면 너희가, 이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 텐데, 너희가 더 차지할 곳이 없을 때까지 집에 집을 더하고 밭에 밭을 늘려나가 땅 한가운데 홀로 살려고 하였으니 너희에게 재앙이 닥친다. 집을 자꾸 늘려나가요. 가족이라고 해봤자 한두 명밖에 안 되는데 집을 자꾸 늘려나가요. 땅을 자꾸 늘려나가요. 그래서 거기에 결국은 나 혼자 부자 되고 나 혼자 잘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재앙이 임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혼자 복 받고요, 나 혼자 잘 되고요. 일단 나부터, 나만 아니면 되고요. 그냥 다 나예요. 예수도 나 혼자 믿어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 저들이 꼭 예수 믿어야지, 이런 생각도 없어요. 자, 이런 삶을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잠깐은 빛날지 모르지만 결국은 영원한 수치 가운데 있는 삶, 헛된 영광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헛된 영광은요, 나 혼자 있는 삶이고요. 참된 영광은요, 그를 통해서 우리가 보이는 삶이에요. 우리 안에, 우리 가정 안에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누군가가 유익을 받는 거예요. 어떤 한 사람이 대학을 들어가요. 좋은 일이겠죠. 근데 좋은 일이지만 아직 영광의 인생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가 대학을 들어가서 결국 그 사람 때문에 누가 유익해졌느냐, 누가 행복해졌느냐, 누가 과연 예수를 믿었을까, 누가 과연 기쁨이 있을까, 이것까지 돼야 영광이에요. 어떤 사람이 직장에 취직을 해요. 아직 영광이 아니에요. 과연 그를 통해서 누가 행복해졌을까? 연봉이 올라갔어요. 마찬가지예요. 그를 통해서 그 연봉 때문에 과연 누가 행복해졌을까? 누가 과연 보탬을 얻었을까? 아직 그게 없다면 영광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어떤 자격 시험을 봐요. 그래서 합격을 했어요. 아직 영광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통해서 과연 누가 유익을 얻었는가? 그걸 통해서 누가 과연 행복해졌을까? 그걸 통해서 점점 누군가에게 우리라고 하는 이 행복이 넘쳐 흐르게 되었을까? 이게 참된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헛된 영광을 구하게 되면 결국은 잠깐 있다가 금방 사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만 생각하면, 나 혼자만 잘 되기 원한다면, 내 감정만 중요하고요, 내가 하는 일만 자꾸 계산하고요, 이것만 하면 결국은 우리 인생은 자꾸 몰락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이런 개인주의예요, 이기주의예요. 이렇게 개인주의, 이기주의를 뭐라고 할 것도 없이 학교 가면 배우고요, 옆 사람 만나면 배우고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의 삶의 원칙이 그거기 때문에 그냥 그걸 배워갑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삶의 스타일 자체가 바뀌어야 돼요. 변화돼야 돼요. 과연 우리의 삶의 스타일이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변화돼야 될까요? 제일 첫 번째는요, 순례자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기뻐하실까? 부자 된 사람, 돈 많이 버는 사람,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 힘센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우리가 그런 사람 봤어요. 그래갖고 그 사람 이름을 전 국민이 알아요. 아마 그럴 일이 있을까요? 어, 최순실이라고요. 전 국민이 알아요. 어떻게 도대체 그런 일이 생길까? 너, 너무 잘 나갔던 인생이잖아요. 뭐 재산이 얼마일까 상상도 못할 만큼 많다고 하는 말들이 있을 만큼. 어, 그 사람 말 한마디에 장관이 바뀌고요, 차관이 바뀌고요, 청와대 수석들이 바뀌어요. 대통령도 쩔쩔매요. 아, 이렇게 힘있고 권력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그 모습이 얼마나 초라합니까? 막 소리 지르고 특검 사무소에 가니까 청소하는 아줌마가 야, 그 뭐라고 대단한 말을 쏘아붙이더라고. 강단에서 말할 수 없는 어, 그렇게 간단한 말이 어, 훨씬 더 멋지더라고. 확 쏘아붙이더라고요. 그분이 근데 전에는요, 지금 뭐 무당도 따라다니고 이랬는데 전에는 권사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헌금도 강남에는 어느 교회단 헌금도 많이 냈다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에게 권사를 줬던 그 교회는 얼마나 부끄러울까. 그의 헌금을 받았던 그 교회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까 하는 생각을 해요. 잠깐 뭔가 잘 나가는 것 같은 거, 그거 하나님 별로 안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정말 기뻐하는 삶이 뭐냐? 우리가 우리 자녀를 향해서 너 인생 정말 멋져져야 돼, 너 인생 최고로 올라가야 돼. 조심해야 될 것은요, 과연 정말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요, 우리 인생이 최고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인생이 정말 잘 나가는 인생, 남들한테 막 쓰고 다니는 그런 권력 있는 인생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초라하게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요, 그렇게 돈 많고 높이 올라가는 것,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뭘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는. 하나님이 부끄러워하지 않았던 그 삶의 모습이 뭡니까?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 천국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순례자라고 말합니다. 이 땅을 살 때 바로 오늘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눈앞에 닥쳐있는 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천국에 있는 삶을 바라보는 삶, 이런 삶이에요. 인생은 삼생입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열 달 동안 분명히 우리 자신이 거기 있었어요. 그리고 열 달 동안 사지백체 이목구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뱃속에서 생명줄과 같았던 탯줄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작정한 날이 됐을 때 이 밖으로 나왔어요. 어머니의 안전한 자궁에서부터 밀려나왔어요. 그리고 탯줄을 끊었어요. 어머니 뱃속의 관점에서 보면 죽음입니다. 근데 죽음인데요, 사실은 그게 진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는 태어난 날을 향해서 생일, 사는 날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이걸 두 번째 삶이라 그래요. 이생이에요. 그래서 이 이생을 사는 동안에는요, 사지백체 이목구비 우리가 만들 필요가 없어요. 왜? 그건 어머니 뱃속에서 다 만든 거예요. 그럼 지금 이 우리가 사는 삶은 무엇을 향해서 사는 삶이냐? 우리가 죽고 나면 성경이 말합니다. 영원한 천국, 영원한 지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과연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 천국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 그게 진짜 삶이고 그게 영원한 삶이거든요. 그 천국을 향한 오늘의 삶을 사는 것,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예요. 어머니 뱃속에서 볼 것도 없고 만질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없지만 눈, 코, 입, 육체를 만들어야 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는 영이 실감나지 않지만 내 영혼을 만들어 가지 않으면 영원한 세계 천국에 갔을 때 우리는 영원한 장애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을 향하여 그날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천국에서 내가 얼마나 영화로운 인생이 될까, 그 천국에서 내가 얼마나 인정받고 보람된 인생이 될까를 위해서 오늘을 선택하고 오늘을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순례자의 삶이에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가 변화될 스타일의 삶의 모습은요, 청지기의 삶이에요. 이 청지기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거죠. 주인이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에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성경은요, 모호하게 말하지 않았어요. 너무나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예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가르쳐줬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성경은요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 믿는 우리를 향해서 삶의 스타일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는 너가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의 뜻대로 사는데 주인의 뜻이 뭐냐? 나보고요 착하게 살라는 거예요. 그게 주인의 뜻이에요. 성도는요 그래서 트레이드 마크가 뭡니까? 착한 마음, 착한 말, 착한 행실. 이게 성도예요. 성도는 독하지 않아요. 성도는 마음속에 악한 마음을 품지 않아요. 성도는 악한 말을 하지 않아요. 성도는 욕하지 않아요. 그래서 믿음의 가문들은요, 보통 이 대 삼 대 되는 믿음의 가문은요, 욕을 못 배워요. 집에서도 누구도 욕하지 않아요. 욕하는 분위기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입에서 한 번도 평생에 욕을 해보지가 않아요. 저희 집이 삼 대거든요. 실질적으로 제가 욕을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어요. 욕을 못해요. 아무리 화가 나도요, 욕을 못해요. 험한 말을 못해요. 착한 말, 착한 마음, 착한 행실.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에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요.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가 자기 백성 되게 하려 하심이라. 왜 우리를 위해서 그가 죽으셨는가? 왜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는가? 선한 일에 열심 내는 사람 만들려고. 성경 분명히 말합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을 주셨을까요? 왜 하나님 우리에게 돈을 주시고 직장을 주셨을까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은혜를 주셨는가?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착한 일을 넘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요, 명절 때가 되면 예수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확연히 갈라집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요, 손해볼 줄 알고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착한 마음을 갖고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착한 말을 하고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착한 행실을 해요. 자기를 위해서 자기 이기적인 모습으로 자기의 감정에 따라서 분내지 않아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거예요. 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게 뭡니까? 나만이 아니라, 나 혼자만이 아니라, 나만 잘 되면 되는 게 아니라, 나만 쉬면 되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 나를 통해서 우리가 유익을 얻는 것, 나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쁨에 이르는 것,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우리 전체가 예수 믿도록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착한 사람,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에요. 자, 세 번째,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그건 바로 전도자의 삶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은요, 전도하는 일을 자기의 사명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사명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요, 내가 사는 이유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사는 이유는 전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전도하는 일 때문에 사는 거예요. 이것은 단지 내가 누구 한 명 전도하자, 이번에 올 한 해 누구 한 명 전도하자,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내가 사는 이유 자체가 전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아브라함이 사라와 결혼했을까? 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을까? 왜 아브라함은 그 가문을 이루어 갔을까? 거기에 대한 이유를 하나님 이렇게 설명하세요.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라. 왜 아브라함이 사라와 결혼했을까요? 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마침내 이십 년 만에 이삭을 줬을까요? 야, 행복하라, 잘 살아라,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너로 하여금 너의 가정 전체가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 만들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아브라함한테 주신 하나님의 사명, 그가 사라와 결혼하기 전부터의 사명, 그가 이삭을 낳기 전부터의 사명은 뭡니까? 가정 선교사의 사명이에요. 자, 마찬가지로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왜 우리의 가정이 있을까요? 왜 우리가 회사를 다닐까요? 왜 우리가 사업을 할까요? 왜 우리가 이 지역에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 가정 안에서 내가 아버지가 되기 전에 먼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다고요. 그게 뭡니까? 가정 선교사의 사명이. 그게 먼저라고요. 내가 어머니가 되기 전에 먼저 주신 사명이 있다고요. 가정 선교사의 사명이에요. 내가 부모가 되기 전에, 내가 자녀가 되기 전에 먼저 주신 사명이 있다고요. 가정 선교사의 사명이에요. 내가 회사에 가면 내가 부장이고 과장이고 내가 또 대리고 이것보다 더 먼저 주신 사명이 있다고요. 내가 바로 회사 선교사의 사명이에요. 내가 사업을 하는 곳에서 얼마나 돈을 많이 벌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사명을 하나님 먼저 주셨다고요. 그게 바로 회사의 선교사, 이 지역의 선교사고요. 우리 자녀들 학생입니다. 이 학생들 그냥 공부하는 거 너가 잘 되기 원한다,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학생이 되기 전에 먼저 주신 사명이 있다고요. 그게 바로 학원 선교사의 사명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스타일이고 모습입니다. 자, 선교사가 어떻게 살까요?
그냥 문득 문득 전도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사는 사람이 아니고요, 전도하기 위해서 그곳에 간 사람이에요. 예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곳에 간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우리 가정에 왜 있을까요? 문득 문득 뜬금없이 이 사람 전도해야 되나? 그게 아니고요. 전도하기 위해서 그 가정에 있는 거고요. 복음 증거하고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양육하기 위해서 그곳에 있는 거예요. 그 회사에 있는 거고요. 그 직장에 있는 것이고요. 그 지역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요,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우리에게 신중하고 고난이 와도 고난을 당연히 받고 전도자의 일을 하며 나의 직무를 다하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원히 빛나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받고 있어요. 이 복이 우리의 삶 속에 넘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빛나는 삶을 위해서 잠깐 빛나다 사라지는 인생 되지 말고, 잠깐 빛나다가 초라한 인생 되는 게 아니라 영원히 빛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스타일이 예수 스타일로 바뀌어야 돼요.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천국을 바라보고, 그래서 오늘 이 앞에 있는 이 문제 때문에 아웅다웅 싸우는 게 아니고요. 티비에 보니까요, 명절 때 가족의 분쟁이 더 많다 그래요. 가족 폭력이 더 많고요. 또 어, 그 이혼 신청하는 것이 더 많아진다 그래요. 뭐 육체적으로도 모였을 때 마음이 동하지 않는데 몸만 움직여서 움직이려고 하니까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 많은 퍼센테이지 중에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퍼센테이지가요, 돈 문제래요. 유산 문제래요. 전에 우리 교회 성도 중에 한 분이 그런 상담을 했었어요. 목사님, 어, 유산 문제가 있는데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그랬어요. 어, 성도님, 정말 제 말대로 순종하시겠습니까? 그랬어요. 아, 그럼요. 목사님께 상담할 때 순종하려고 상담하죠. 네, 그러면 꼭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어요. 유산 다 주세요. 다른 형제들한테 다 주세요. 갖지 마세요. 눈이 동그래지면서 이걸 순종해야 되나 하는 <laughs> 얼굴 표정이. 다 주세요. 그거 없어도 지금까지 사셨어요. 앞으로는요, 그거 포기하는 순간부터 주라, 흔들어 넘치도록 너에게 채워주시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더 놀라운 복이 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세요.
그랬더니요, 그것만 하고 왔는데 그 다음부터 막 연락이 왔더라는 거예요. 너가 너무 존경스러워. 사람들은요, 돈을 포기하고 너 가져 이러고 나면요, 느닷없이 고마워 이런 정도가 아니고요, 너가 존경스러워. 너가 믿는 예수 나도 믿고 싶어. <laughs> 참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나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요, 그거는 포기해도 되는 거예요. 내 거 아니잖아요. 유산이 뭐예요? 부모님 거잖아요. 아, 부모님 거, 부모님의 인생인데 그걸 뭘 내가 받아먹겠다고 그렇게 아구다툼하고 법정 소송까지 벌리고 다투고 싸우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사는 게 아니죠. 그래서 지금 오늘을 어떻게 살 것이냐, 오늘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오늘의 선택이, 오늘의 인생이 저 천국에서 과연 잘했다, 너 정말 괜찮은 인생이야 라고 하는 말을 듣는 선택을 하는 것. 순례자의 삶, 우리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착한 마음, 착한 말, 착한 행실의 삶, 그리고 내가 있는 그 자리에 나는 전도하기 위해서 선교사로 부름받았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시작할 때요, 우리의 인생 누가 뭘 하지 않아도 우리의 인생을 향해서 존경스럽다고, 빛난다고, 아름답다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부모님 때문에 나는 은혜 받았다고, 우리 부모님 때문에 나는 예수 믿는 일을 너무나 영광스럽게 생각한다고, 기쁨이 있다고, 나는 우리 부모님 최고로 존경한다고 그런 말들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살면서요, 이렇게 값진 인생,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인생, 영원히 빛나는 인생, 참된 영광의 인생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들 위해서 좀 포기해야 될 것들이 있겠죠. 제일 첫 번째요, 돈에 대한 욕심을 포기하십시오. 원래 내 돈은 없어요. 다 하나님의 돈이에요. 그러니까 저건 내 돈이에요. 저건 내 몫이에요. 이래서 저절로 통장에 찍히는 것 말고요, 싸워야 얻어야만 되는 것들이 있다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냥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거 없어도 됩니다. 그냥 내 통장에 내가 말하지 않아도 딱 찍히는 게 있다면 모르지만요, 내가 뭔가 다투고 싸워야만 내 것 내 것이라고 하는 물질이라면요, 그냥 내려놓으세요. 그거 없어도 살 수 있고요. 아니, 그거 없어야 정말 성도답게 삽니다. 내 가정에 있는 사람들, 내가 아내가 되는 것보다, 엄마가 되는 것보다, 아빠가 되는 것보다, 남편이 되는 것보다 먼저 전도자, 선교사의 사명을 먼저 받았다는 것, 이걸 깨닫고 그 가운데서 복음의 영향력을 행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인 되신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 착한 마음, 착한 말, 착한 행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너 참 온유하구나, 너 참 겸손하구나, 너 참 부드럽구나. 우리 이런 말 들으면서 우리 가정에 우리 때문에 웃음꽃이 피고 행복한 가정 만들고 행복한 셀을 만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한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복음으로 살면, 이렇게 복음 때문에 살면 우리 주님께서 마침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서 복음 때문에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과 차원이 다른 인생, 값진 인생, 복된 인생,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서 이제 앞으로의 모든 삶이 빛나는 우리 삶의 모습, 우리 빛나는 새중앙교회 성도, 정말 새중앙교회 성도다운 성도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